자, 부처님의 사대성지를 이렇게 펼치시면 설명지가 있습니다. 설명지가 있어서 어떻게 설명해 줘야 될 것인지, 무엇을 가르쳐야 될 것인지, 그리고 만드는 순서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요, 펼쳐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는 종이가 있어요. 부처님의 사대성지라고 되어 있는 게 있고 점선만 있어요. 반드시 가위질 하실 때는 검은 선이 있는 부분, 검정색이 있는 부분을 가위질을 해주실 겁니다. 그래서 이 종이 한 장, 그리고 이렇게 설명이 있는 부분에 설명지, 이 부분도 보시면 검정색 있는 부분을 오려주시고요. 그리고 뒷면을 보시면 이렇게 설명이 있어요. 그래서 설명 있는 부분을 이렇게, 이렇게 이 뒷부분을 오려주게 할 겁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두 장, 그리고 이렇게 사진이 있는 것이 한 장이 있습니다. 이렇게 구성품이 있는 것을 보시고 이렇게 큰 부분을 제일 먼저 오려주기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검정선이 있는 부분을 오려주세요. 자, 그리고 또 이렇게 설명지가 있는 부분에 이 부분을 오려주게 할 겁니다. 보이시죠? 자, 가위질 검정게 되어 있는 부분을 다 오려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오렸습니다. 그리고 처음에 오렸던 거 생각나시죠? 이제 사진 있는 곳을 오려주세요. 자, 보면 주의하실 점은 저학년들은 이렇게 되어 있는 부분을 사진과 이 부분을 다 오려놓고 나중에 해당되는 부분을 찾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미리 다 오려놓는 건 좋은 방법이 아닙니다. 자, 오려진 부분을 자, 있으시죠? 자, 이 부분을 접도록 하겠습니다. 점선이 있는 부분을 접어주세요. 딱지 접듯이 두 부분을 접으셔야 됩니다. 자, 자, 그리고 이 부분도 접어주셔야 돼요. 점선 있는 부분은 모두 접어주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접어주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접어주시면, 자, 그 다음에 여기 풀칠해주세요라는 부분이 있어요. 여기도 풀칠해주세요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풀칠을 하시면 이 부분이, 이 부분이 여기에 이 부분과 이 부분이 붙여져야 돼요. 그런데 보시면 여기 마하보디 사원, 열반상, 다메크탑, 아쇼카 석주가 있어요. 아쇼카 석주가 탄생이잖아요. 그죠? 아쇼카 석주가 탄생이 될 수 있도록 이렇게, 이렇게 붙여주시면 됩니다. 아까 접으셨기 때문에 이 부분을, 그죠? 이 부분을 이렇게 다 접고 난 다음에 접고 난 다음에 해당되는 곳에 그림을 찾아서 붙이면 됩니다. 아쇼카 석주는 여기, 그리고 아쇼카 석주가 있는 곳에 탄생지잖아요. 그쵸? 그러면 제목을 여기다가 이렇게, 여기다가 이렇게 붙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주시면 됩니다. 사진을 모두 잘 찾아서 접어주시면 됩니다. 자, 자, 잘 보세요. 아쇼카 석주가 있고 탄생지의 아쇼카 석주는 어떤 내용이 있는지 석가모니 부처님에 대한 이야기, 탄생에 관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퀴즈를 풀고요. 그리고 마하보디 대탑이 있는 성도에 대한 이야기를 풀어줍니다. 그리고 그래서 성도는 성도 이렇게 될 수 있도록 해주셔야 됩니다. 다메크탑이 있는 전법지에 관한 퀴즈가 있습니다. 그리고 열반지에 있는 열반상에 있는 곳에 내용이 여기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다 펼쳐서 보시면 자, 여기 인도 지도에서 탄생지는 룸비니라는 곳은 여기쯤에 있다는 거. 그리고 쿠시나가라는 여기 있는 곳. 인도 지도에서 어디에 있는지. 사르나트가 있는 곳, 그 다음에 부다가야가 있는 곳, 그리고 전법지에 있는 곳. 이렇게 인도 지도를 한번 보시고 여기 부처님 탄생에 관한, 부처님에 관한 이야기도 스토리를 풀어줍니다. 자, 다 됐다면 자, 이렇게 접어서 룸비니, 부다가야, 쿠시나가라, 사르나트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딱지를 접듯이 이렇게 접어주시면 됩니다. 완성이 됩니다.